오늘 본문에는 이제 <clears throat> 변화된 사울이 등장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는 다메섹에서 원래 의도했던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의도했고 목적했던 곳에서 이제 변화되어 예수를 증언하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시작하는 데 나오듯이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합니다. 그래서 다른 대책이 없어서 밤중에 광주리를 타고 성을 탈출하여 피난을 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죠. 예루살렘에 와서 사도들을 만나려고 하자 사도들이 안 만나줍니다. 믿지 않죠. 얼마나 무서운 대적이었는데요. <clears throat> 바나바가 나서서 이제 주선을 하고 그의 회심과 또 사실을 제자들에게 확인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서 열심히 또 예수를 전파하죠. 그러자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 다시 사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형제들이 그를 다소로 피난을 시킵니다. 그게 오늘의 본문이죠. 우리가 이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그 앞장에서 스데반을 죽이고 그리고 살기가 등등하여 다메섹으로 가던 사울이 예수를 만나고 그리고 회심하고 즉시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힘있게 나서고 하는 일들이 사실 놀랍습니다. 이렇게 상상을 뛰어넘는 변화와 그리고 맹렬한 그의 궤적을 보게 되는데, 마치 저는 뭘 보는 것 같으냐면 이렇게 성가대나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데 지휘자는 없고 지휘봉이 혼자 춤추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지휘봉이 사람 없이 흔들리면 대단히 그럴 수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 그림이 저게 뭔가 그렇게 요란하고 맹렬한가, 어리둥절하지 않겠습니까? 바로 오늘 본문이 그것을 우리에게 말하자면 그려주고 있는 거죠. 무엇을? 그 지휘봉을 든 이가 하나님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로마서 1장으로 가보실까요? <clears throat> 로마서 1장 16절은 바로 이 사울이 나중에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바꾼 사울이 로마에 보낸 편지입니다. 그가 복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 로마서에는 이렇게 등장합니다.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러니까 복음은 이론도 아니고 하나의 약속도 아니고 선포도 아닙니다. 복음을 갖다 대면 뭐가 일어나고, 복음을 설명하면 뭐가 되고, 복음을 그 문서를 갖고 있으면 어떤 혜택을 보는 것이 아니라 복음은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내용보다 우선하는, 그걸 사울을 붙잡고 있는, 사도행전을 역사로 이루시는, 오늘날까지 예수를 보낸 일을 하고 계시는, 우리 안에 이루신 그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고린도전서 2장에서 이런 식으로 사도 바울로 하여금 자기의 사역을 이해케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263페이지 고린도전서 2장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사도 바울은 복음의 사자가 되어 복음을 전할 때 그것을 설명하고 증거하기 위한 무슨 수단과 능력으로 서 있지 않다는 걸 너무나 잘 이해했다고 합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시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능력이며 하나님의 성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돕는 것이 아니요, 우리가 복음을 우리가 나르는 것마저도 아닙니다. 우리가 복음을 날라야만 그것이 어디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셔서 우리를 세우고 우리 입에 담으시고 우리를 보내신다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갈 때 제일 이제 조심했던 것, 우리 여기 2절 말씀 보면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라는 말에 나타난 대로 하나님이 하신다, 나에게 그리 하신 것 같이 이 고린도 교회에 하나님이 지금 찾아가신다라고 이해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3절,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였노라. 뭐를? 이것이 말로 이해될까 봐. 말로 이해된다는 건 뭐죠? 이해의 범위로 더 깊은 하나님의 역사가 약화되거나 오해되거나 대체될까 봐. 그러니까 여러분이 믿은 예수는 혹 여러분이 어떤 회심의 순간, 누구의 증언 혹은 설교, 어떤 기도라는 그 변화가 일어난 그때의 정황을 기억하고 있을지라도 그 모두는 다 이유가 아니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왔을 때 무대에 불과하며 하나님이 찾아오신 방법에 불과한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에 의하여 예수 안에 허락된 부활의 능력으로 구원을 받지 않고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으며 예수가 누구인지를 이해할 수 없으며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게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왜 이야기를 고린도 전서에 써놨느냐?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는 자기네들이 똑똑해서 예수를 믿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린 의도하지 않고도 동일한 실수를 하는데, 우리가 회심했을, 예수를 믿었을 첫 번째 경험, 잊을 수 없는 경험들을 가진 분들이 주로 하는 설명 속에 이렇게 얘기하면 알아들을 것이다 라는 것이 여러분에게 올무가 됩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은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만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가끔 지나간 사람이 준 전도지 한 장으로도 일어나고 어느 날 길 가다가 들은 교회 종소리이기도 합니다. 어머니가 머리맡에서 한 기도이기도 하고 예수 믿는 친구가 자기랑 싸우다가 끝에 너는 지옥이 나가라 하는 저주일 수도 있습니다. 저게 나중에 서로 우리가 할 줄 아는 욕과 저주를 다 퍼붓는데 본인이 모르는 저주를 하더란 말이에요. 예수를 믿는 사람은 야, 이게 뭔가. 그래서 예수를 믿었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일하시면, 하나님이 찾아가시겠다고 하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그를 보충해야 할 것이 남아있지 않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맡겨라. 이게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그게 뭔데 오늘 굳이 들춰내야 되느냐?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고린도 후서 6장입니다. 이 멀쩡한, 아니, 멀쩡한이라고 안 그러는데 이 당연한 얘기를 왜 강조해야 되느냐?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신자들이 끊임없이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91페이지 고린도후서 6장 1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희한한 희한한 설명이죠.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누구인가? 여기서 우리는 사도 바울과 그의 동료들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기독교인이란 누구인가? 무엇인가? 누구인가는 분명하겠죠. 무엇인가? 무엇인가는 뭘까요? 하나님의 자녀란 이름으로 이게 뭔가? 이게 뭔가? 라는 데 대한 답일 것입니다. 6절, 7절, 8절 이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아니 거기 가면 안 되죠. 6절, 7절 영광까지죠. 이게 우리가 믿는 자의 어떠함에 대한 기대요. 자기를 믿는 자로서 기대하는 내용일 겁니다. 그러나 이 지금 읽은 본문은 이것은 한 면입니다. 또 한 면은 뭐죠?
4절에 보듯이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 이 부분은 제 성경엔 밑줄이 쳐져 있습니다. 먹지 못함. 그리고 다시 9절, 8절로 와서 영광과 욕됨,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 속이는 자 같고 그러나 참되고, 무명하고 유명하고, 죽는 자 같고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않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로 돼 모든 것을 가진 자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자리에 있을 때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의 길이 아니고, 여러분이 원치 않는 자리에 있는 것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리고 그게 하나님의 길이라는 얘기죠. 이걸 우리가 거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잡힌 지휘봉이라는 걸 거부하는 겁니다. 하나님 무엇을 하시는지 어떻게 일하시는지가 복음에 이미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리고 하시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2장에서 한 얘기가 정확하게 예수의 생애에서도 어떻게 역사적으로 증거됐는가를 보십시오. 예수님은 납득시키러 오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기적으로 우리를 압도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어서 우리를 감동시키지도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한 것을 요구하십니다. 너희가 가는 길을 내가 원하고 내가 정한 것이다. 너와 함께하고 있다. 걱정 말아줘. 그럼 우리는 이게 우리에게는 납득이 안 됩니다. 그냥 성경이 하는 얘기는 납득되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본문에 가볼까요? 납득되지 않는다는 게 어떻게 본문에 쓰여 있을까요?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읽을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사도행전 9장 26절로 23절로 와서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뭐 드라마틱하고 흥미진진하고 아슬아슬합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합니다. 저거 뿌락지야, 저거 변심 회개했다고 그거 못 믿어. 당연히 있었겠죠. 그래서 바나바가 데려가죠. 그래서 살살 확인이 되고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해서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씁니다. 말을 아무도 안 알아듣고 죽이자고 합니다. 어디로 갔다고요? 다소로 피난합니다. 여기에 무슨 어떤 낙관적인 기미가 있습니까? 그죠? 그러나 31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흐지부지 됐다 그래야죠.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이런 접속사는 없습니다. <laughs> 그리하여 그랬으면 앞에와 뒤가 같아야 됩니다. 앞은 이렇게 막 해놓고 뒤에 와서, 여러분 옛날 수학시험 보면 선생님이 답은 맞고 푸는 과정이 틀렸으면 틀렸다고 그랬던 거 기억나세요? 아, 고등학교 안 다니셨구나. 수학시험은 본 적이 없다. 분명히 풀이의 과정이 있어야 됐었습니다. 과정이 맞으면 답이 틀려도 점수를 줬지만 답은 맞고 과정이 틀리면 안 줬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 선생님만 그랬을까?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 사실 더 깊은 성경적인 이해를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이해 못하면 가장 중요하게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인생을 이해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그리하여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했던 예화를 다시 오늘의 본문에 적용합시다. 일본 사람들은 성실한 사람들입니다. 그죠? 책임이 있고 국민성이 좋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독특하죠. 이제 융통성이 많고. 그래서 이제 일본하고 우리하고 사업을 같이 하게 되면 일본 사람들이 펄펄 뜁니다. 이 박자가 안 맞아서. 제가 아는 친구 공장에 일본 회사에서 찾아와서 자기네가 미국에 납품하는 어떤 기계 부속품을 이제 우리 친구 회사에다 맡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표준과 기준을 요구하고 기한을 정했죠. 석 달 기한을 지켜야 된다. 꼭 지켜야 된다. 걱정 마라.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너그럽습니까? 걱정 마라. 아니 그 촉박, 걱정 마십시오. 그리고 이제 잘 대접하고 보냈죠. 중간에 이제 확인이 옵니다. 진행은 되고 있는가? 지금쯤 진척이 얼마나 됐는가? 걱정 마라. 다 했다. 넉넉한 우리 민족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한이 임박하면 훨씬 다그칩니다. 다 됐는가? 다 됐다. 그럼 보내라. 알았다.
일주일 후에 연락이 오죠. 왜 안 오냐? 보냈다. 출발했다. 짜장면 시키면 다 알잖아요. 왜 안 오는가? 출발했다. 출발했다. 주방에 대고 고함. 야, 남포교회 짜장면 10개 어떻게 된 거야? 네? 야, 빨리 만들어라. 전화 왔다. 그거 아닙니까? 안 오지요. 만들었어야 가죠. 몇 번 하다 급하니까 오죠. 책임자가. 어떻게 된 거냐? 미안하다. 거의 다 됐다. 일주일이면 된다. 아니, 내가 그렇게 얘기해. 그러니까 이거 아니에요. 그때 하는 말. 왜 그걸 약속을 안 지키세요? 그러니까 환장하려 그러죠. 우리 말에만 있는 거고 일본 말에는 없대요. 그러니까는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쓰면 안 되는 말 아니에요. 에? 구박하는 사람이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여기 있다니까. 그러니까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앞에 전혀 기미가 안 보였다니까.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죠. 이게 뭔가. 어떤 땐 믿은 게 잘한 것 같기도 하고 감동도 있다고, 어떤 땐 전혀 아니고 믿은 것과 안 믿은 게 구별도 안 가고, 아니 어떤 날은 차라리 이럴 바에는 이라는 생각도 들고, 그런데 뭐라네, 그러니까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입니다. 얼마나 다행입니까? 우리한테 맡기지 않습니다. 하나님 친히 일하십니다. 그 손에 붙잡힌 바 돼서 도망을 못 가고 있는데 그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신답니다. 아멘이죠. 걱정 말고 그러니까 뭐가 걱정입니까? 그렇게 자신의 인생을 확인하십시오. 마태복음 28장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마지막으로 이 약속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임무에 너무 묶여서 그렇습니다. 이 임무는 우리가 해야 될 임무이기 이전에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선언이요, 우리 인생의 가치입니다. 그리고 끝에 이렇게 붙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게 우리 인생입니다. 여러분이 마음에 들지 않는 때에도 주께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실패했을 때에도 주께서 그 일로 일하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입니다. 누가 당신 그게 예수 믿는 게 맞아? 그러면 그때 그러라니까. 그러니까. <laughs> 예수 믿는 사람들의 자랑, 결코 정죄함이 없는 예수 안에 있는 축복, 우리의 인생인 줄 아시는 자랑과 감사가 넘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할 말이 없지요. 그니 이제 믿음을 가져야지요. 뭘 겁내겠습니까? 뭘 걱정하겠습니까? 기도해야지요. 그리고 감사해야죠. 그리고 우리 인생이 마음에 안 들 때에도 부족할 때에도 하나님이 쓰신다는 사실에 놀라야지요. 그리고 깨어 있어야지요. 당연히 충성해야지요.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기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